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DK 복덕방 주간부동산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지역에 청약 수요가 몰리면서 미분양 주택 규모가 지난해 상반기 수준으로 떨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 장위 자이 레디언트 천사백삼십육 가구가 미분양 물량으로 나왔지만 역시나 완판됐고, 지난해 상반기부터 미분양으로 시끄러웠던 칸타빌 수유팰리스 네 가구도 완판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서울 지역의 미분양 물량이 삼, 사월 기준 급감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난달부터 서울 지역의 청약단지에 수요가 몰리고 있으며 무순위 청약 역시 전국 다주택자들이 몰리고 있어 서울 지역의 청약시장은 다시 불패를 기록 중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 분기에만 천 가구 이상 대단지 아파트 약 이만 팔천여 가구가 공급됩니다. 갈수록 높아지는 분양가로 지금이라도 청약하자는 수요자 심리에 이어 건설사들도 분양가가 저렴할 때 빨리 분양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단지가 클수록 다양한 시설이 들어서고 관리비의 공용 부분 비율이 낮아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대단지는 시세도 선도하는 편이라 청약 수요도 몰리는 편입니다. 이 분기 서울 지역은 삼성물산이 이문 일 구역을 재개발한 래미안 라그란데 삼천육십구 가구 중 구백이십 가구가 일반 분양되며, 경기 의왕 지역에서는 대우, 지에스, 롯데 컨소시엄이 분양하는 인덕원 퍼스비엘 이천백팔십 가구 중 오백팔십육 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서울 지역의 분양단지에 청약 수요가 몰리면서 선당 후공 기조가 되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건설사들은 미계약률로 인한 오해, 즉 안 팔리는 아파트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기 위해 곧바로 선착순 분양으로 직행하는 전략을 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서울 수도권 지역에 대한 청약 수요가 몰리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선착순 분양은 아무 조건 없이 누구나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지방 지역의 큰손 및 다주택자들이 청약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해 선착순 분양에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향후 분양가 상승세가 예상되고 있고 현재의 분양가가 저렴하다는 인식이 확대되며 이 때문에 집값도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판단한 실수요와 투자자들이 청약시장으로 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엘에이치가 이번에 공급하는 주택은 대상별로 청년 이천이십이 가구와 신혼부부 이천삼백구십사 가구 등 총 사천사백십육 가구입니다. 청년 매입 임대 대상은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로 주변 시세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의 임대료로 공급되며 냉장고와 세탁기 등 가전제품도 함께 제공됩니다. 신혼부부 매입 임대 대상은 결혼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로 다가구 주택을 주변 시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공급하는 것과 아파트, 오피스텔을 시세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공급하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당첨자는 오는 오월 중 발표하며 입주 자격 검증 등을 거쳐 유월 이후부터 입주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현 정부가 공급하는 공공분양주택인 뉴홈의 첫 사전 청약이 평균 십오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당첨선을 보면 나눔형 중 청년특별공급의 경우 고양 창릉과 양정 역세권 두 지구 모두 구 점 만점에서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했는데요. 자녀 공급은 십이 점 만점에서 추첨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경우는 고양 창릉은 구 점 만점에서, 양정 역세권은 팔에서 구 점에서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선정했습니다.